반갑습니다. 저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미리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런 얘기 밝히면 안 되는데, 다른 연사분들은 언제 연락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제 저녁에 저녁밥을 먹다가 이 자리에 참석하라고 하는 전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꺼이 망설이지 않고 자격이 된다면 자리에 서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고 오늘 일찍 워커힐로 달려왔더랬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이렇게 쉬운 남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오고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좀 전에 고성국 박사가 한 뜨거운 연설을 저는 기억을 합니다. 제가 뒤에서 가장 잘 들었습니다. 후보 단일화를 넘어서 자유우파 대통합, 대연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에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날짜까지 박았습니다. 2월 12일이라고 날을 박았는데 그것도 우리가 두루 참조할 만하다고 봅니다. 저는 아까 어제 연락받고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람이라고 미리 밝혔는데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확신을 원래부터 가졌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 자유우파 시민사회, 구체적으로 자유우파 시민사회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뜨거운 장소, 뜨거운 현장이 바로 이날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박수를 치시려면 더 세게 몰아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 정권교체 후보 단일화를 논의하기 위한 타이밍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괜찮습니다. 50일이 채 안 남았지만 타이밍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딱 20년 전에 2002년도에 노무현이가 이 나라 대통령이 됐습니다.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자가 그 자리에 앉았지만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걸 우리는 다 기억합니다. 그게 뭡니까? 정몽준이와의 후보 단일화였습니다. 근데 그게 투표일 얼마 전에 극적으로 됐다고 여러분이 기억을 하십니까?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손 흔든 분이 몇 분이 계십니다. 정확하게 보름 전이었습니다. 딱 2주일 전에 극적으로 후보 단일화에 합의를 하고 그대로 밀어붙였습니다. 그 힘을 받아서 노무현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50일이 남았다는 건 우리한테 천금 같은 날이 아직 2달 가까이 남았다는 걸 뜻합니다. 오늘 좋습니다. 끝내주는 날이라는 것을 이 자리에서 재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보 단일화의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정권 교체와 후보 단일화에 대해서 거부할 사람은 지금 이 자리에는 최소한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이 명령에, 국민의 명령에 복종을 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방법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지난해 4월달 서울시장 때 후보 단일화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론조사였습니다. 여론조사 말고 또 화끈한 방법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경선을 또 한번 치르는 겁니다. 그러면 그야말로 지지율이 폭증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좀 시끄러워서 그렇지 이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가 경선 대상 후보들을 한 방에 몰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으로 합의에 나오기 전까지는 문을 열어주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괜찮습니다. 동의하시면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뭐냐? 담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두 후보한테, 세 후보한테 담판을 짓도록 우리가 권한을 위임해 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 아주 더 지독한 방법은 합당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우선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보다 좀 느슨한 방식으로는 공동정부를 제안하는 방식입니다. 아까 고성국 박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한 사람이 대통령하고 또 한 사람은 총리를 맡으면 자연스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자리는 후보 단일화의 여러 가지 방법을 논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만큼 복잡한 얘기를 이 자리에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정권 교체, 후보 단일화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하겠느냐? 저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몇 가지 제안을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며칠 전 조선일보를 포함한 신문에 오늘 이 자리에 열린다고 하는 광고를 봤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이루어진 중요한 내용을 다 아주 근사하고 정확한 문장에 담아서 5단 통광고, 오피니언 페이지 좌우면을 휩싸아서 하는 큰 광고를 내일자로 당장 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최 측 그거 당장 하시는 게 의무입니다. 유튜브로 다 생방송 됐는데 우리 할 일 다 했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거기까지 결자 해지하는 게 저는 주최 측의 의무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만 해서 안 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즉석 제안을 합니다. 어제 전화로 연사로 나오시겠습니까 하는 제안을 받았을 때 머리를 쾅 하고 스쳐간 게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이고 좋은 얘기 듣고 비싼 밥 먹었으니까 집에 가자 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서 또 실망을 합니다. 5천만 국민들이 오늘 이 자리를 주목하고 있는 얘기는 내일 신문 광고로 때리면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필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저는 이 자리에서 대표성이 있는 분 3명을 따로 선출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3명을 선출하기 전까지 저문을 아무도 나갈 수 없도록 주최 측은 막아주시길 바랍니다. 그 3명은 누가 될지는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주최 측 아까 근사한 축사를 해주신 박찬종 변호사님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름을 거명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광훈 목사님 뭐가 문제입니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더 젊은 사람 한두 명도 필요하다고 보고 저는 어쩌면 5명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 자리에 있는 분만이 아니고 이 나라의 대표성이 있는 다른 분, 정권 교체와 후보 단일화에 관심이 있는 또 다른 분을 2분 정도를 영입해서 오늘과 내일 사이에 바로 기구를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이름까지 만들었습니다. 후보 단일화 추진위원회, 약칭 단추위 어떻습니까? 단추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 그렇게 미적지근한 박수를 원하지 않습니다. 단추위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저는 단추위를 즉석에서 오늘 3사람, 영입할 2사람 포함해서 5명 정도로 만들 것을 제안을 합니다. 제가 주최 측은 아니지만 3사람, 5사람 뽑지 않으면 저 문 걸어 잠그겠다는 걸 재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 이분들은 오늘부터 죽었다고 복창을 하셔야 됩니다. 국민의힘당, 국민의 당을 포함해서 후보 단일화되는 대상의 당사에 들어눕는 것입니다. 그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멱살을 잡고 늘어지어야 됩니다. 물론 그 역할은 여기에 계신 300명 국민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그러나 이 힘을 가지고 뒤에 이 백을 믿고 앞에 나가서 윤석열과 안철수의 멱살을 잡고 매가지를 잡고 끝까지 설득하고 담판할 사람은 아까 얘기한 단추위 3명, 단추위 5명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 단추위를 뽑지 않고 오늘 얘기 잘 들었고 비싼 밥 먹었으니까 집에 가면 여러분이 회한이 남을 것입니다. 마음에 회한이 남지 않고 3월 9일 운명의 날을 우리 환희로 맞기, 기쁨으로 맞기 위해서는 단추위를 반드시 뽑자. 그래서 이걸 윤석열과 안철수를 담판을 하는데 결정적인 우리의 자유우파 시민사회의 힘을 보여주자. 거기까지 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다 했다고 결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저에게 동의하십니까? 자, 그러나 제가 얘기할 게 또 있습니다. 이거 얘기하려고 제가 마이크 잡은 거 아닙니다. 저 오늘 일정이 있는데 그거 미루고 마이크 잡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저는 이 단추위의 1차 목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권교체와 후보 단일화, 3월 9일 대선 승리로 이게 1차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거는 1차 목표일 뿐입니다. 그거 말고 진짜 거대한 목표가 따로 있습니다. 저는 그게 뭐냐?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뭐냐? 좌빨들의 원탁회의를 자유우파 시민사회도 빨리 만들자. 정치권을 압박하고 우리 자유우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하나로 모으는 결정적인 컨트롤 타워, 사령탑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만들고 그게 단추위가 어쩌면 출발점이 될 수 있다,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이 자리에서 제안을 하고 확인을 하고 싶습니까? 제 제안 어떻습니까? 박수가 여전히 미적지근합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뜨겁게 박수를 쳐줘야지 단추위가 될까 말까 합니다. 자, 좌빨들을 움직이는 힘은 원탁회의라는 걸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 연석회의는 이해찬을 포함해서 좌파 현역 정치인은 물론이거니와 좌빨들의 시민사회를 한데 묶고 북한 애들의 지령까지를 하나 모아서 대한민국의 좌빨들의 힘을 모으는 정말 무시무시한 단체입니다. 대한민국 좌빨의 마지막 궁극의 실체, 저는 이걸 원탁회의라고 봅니다. 이 원탁회의를 자유우파가 구성하지 못하면 우리는 2022년 1월달 오늘을 만족스럽게 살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물어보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따로 있어서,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이 따로 있어서, 자, 자유우파 원탁회의를 만듭시다. 그걸 하기 위해서 단추위원회를 세 사람을 우리가 임명장을 주겠습니다라고 나설 사람이 그런 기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결코 없습니다. 누가 나서서 여러분들이 바로 단추위원회 멤버가 돼야 됩니다. 대한민국 자유우파 대통합의 기수가 되어주십시오라고 임명장을 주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10년을 기다려도 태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여기 세 사람, 여기 밖에 있는 두 사람을 포함해서 단추위원회, 단추위, 이름 얼마나 쉽습니까? 궁극적으로 정권 교체가 목적이고 후보 단일화가 방법론이 분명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원하는 자유우파의 대한민국을 완전히 대청소를 하기 위한 핵심 권위 있는 기구로 단추위 제안을 이 자리에서 저는 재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찬종 변호사님 어디 계십니까? 오늘 밥값을 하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저한테 구두로 약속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실행하시기를 저는 기대하고 매 눈으로 계속 지켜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단추위원회, 그 다음에 속칭 자유우파의 원탁회의, 이름은 뭐 좌빨 냄새가 나니까 바꿔야겠죠. 이거를 다만 4월 9일 대선 때 승리하기 위해서 만들고 그러면 끝나면 우리는 없애버리는 거냐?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연설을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태어날 우리가 정권 교체와 그래서 후보 단일화로 태어날 새 대통령 후보가 윤석열이 될지 안철수가 될지 궁금하지만 더 궁금한 게 따로 있습니다. 이분들이 안정적으로 대한민국을 대청소해주는 청소를 정말 해야 되는데 이분들 앞에 거대한 난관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 때 봤습니다. 광우병 파동, 좌빨들 더 큰 거를 들고 쓰나미처럼 대한민국을 덮을 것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이 되면 그거를 결코 참지 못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때 봤습니다. 세월호 장난 그 10배 이상 되는 걸로 대한민국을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그때도 역시 우리의 원탁회의, 자유우파 대통합을 상징하는 이 기구가 오늘 이 자리에 3명, 밖에 있는 5명으로 만들어질 그 기구가 우리가 세운 대통령을 제대로 뒤에서 백업을 해주고 대한민국 대청소의 길을 앞에서 밝혀주는 역할까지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래야 우리가 3월 9일 승리는 물론이고 앞으로 5년, 앞으로 50년, 아니 앞으로 100년 대한민국의 안전을 담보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자, 감사합니다. 자, 제 얘기를 짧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 자유파 시민사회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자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확신을 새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타이밍도 좋습니다. 정몽준 노무현이가 극적인 후보 단일화를 했던 것보다 우리는 몇 배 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디딤돌이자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걸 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까지 저는 제시했습니다. 여론조사, 경선, 공동정부 제안 이런 걸 모든 걸 위임하고 우리의 뜻을 직접 실행해 줄 3명 내지 5명으로 만들어진 단일화 추진위원회를 오늘 아니면 내일 요 며칠 사이에 구성을 해 주십사. 이게 3월 9일 우리의 대승리를 거두는 첩견이고 구체적인 실행 과정이고 우리가 원하는 대한민국 대청소, 대한민국 100년의 안전을 담보하는 결정적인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300명 분들이 오늘 그 추운 날, 오늘 날씨 춥습니다. 워커힐에 가서 밥 먹기를 정말 잘했다. 역사적인 자리에 참석했다. 우리 자식한테, 우리 손주한테 이거 자랑해야지 하는 자부심을 나중에 피력하는 자리가 됐으면 저는 고맙겠습니다. 여기에 일조를 한 거에 대해서 저는 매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조우석 이사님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방금 우리 조우석 이사님께서 어제 연락을 받고 대단한 제안을 했습니다. 단추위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